나머지가 있는 몇십몇 나누기 몇을 구하기 첫 번째. 내림이 없고 나머지가 있는 몇십몇 나누기 몇에 대해 알아볼게요. 17 나누기 5의 계산이 있습니다. 먼저 세로로 써주면 나누어지는 수인 17은 기호의 아래쪽에 써주고 나누는 수인 5는 기호의 왼쪽에 써줍니다. 10의 자리부터 나눠보면 10의 자리 수 1 안에 나누는 수 5가 들어가지 않아요. 따라서 10의 자리에는 몫을 쓰지 않습니다. 이제 17 안에 5가 몇 번 들어가는지 살펴보면 5 곱하기 3은 15이므로 17 안에 5가 3번 들어갑니다. 따라서 1의 자리 수 7 위에 3이라고 몫을 써주고 5와 3을 곱한 15는 17 아래 써줍니다. 이제 17에서 15를 빼면 2가 남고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17 나누기 5의 몫은 3이고 2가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2는 17 나누기 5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이것을 가로식으로는 17 나누기 5는 3.2라고 써주고 세로식으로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나눗셈을 했을 때 나머지가 없으면 나머지는 0이라고 할 수 있고 나머지가 0일 때에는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말합니다.